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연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이 뜻하지 않게 일어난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수많은 우리가 우연처럼 생각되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완벽하게 성취되곤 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연을 가장한 사실 필연의 연속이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 우리는 우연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요셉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우연으로 가장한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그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가 이제 한번 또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요셉은 세겜 땅으로 양을 치러 나간 형들을 찾았습니다. 세겜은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살인을 저지른 곳으로 뼈아픈 고통을 상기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 야곱이 걱정스러운 마음에 이 아들 요셉을 보내서 형제들의 안부를 확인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 과거의 어떤 사건이 현재 우리의 생각을 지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그조차 하나님이 이끄셨던 과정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상처를 딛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요셉의 형들은 평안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찾아온 요셉을 어떻게 하기로 모의합니까? 죽이기로 하죠. 멀리서 오느라 지친 요셉을 마중 나가기는커녕 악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 와중에 그래도 참 다행히 이 맏형 르우벤은 형제들을 제지합니다. 요셉에게 손대지 말라고 진심으로 요셉을 보호하려고 애쓰죠. 비록 요셉이 미웠지만 장자의 책임과 아버지의 평안을 위한 그런 일이었어요. 르우벤은 마침 이 광야의 구덩이를 떠올렸습니다. 비록 르우벤이 요셉을 완전히 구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또 이어지죠. 대적의 모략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구덩이에 요셉을 던져놓고 태연히 앉아서 음식을 먹던 형들이 애굽으로 향하는 이스마엘 상단을 발견합니다. 본문은 애굽이라는 행선지를 통해서 앞으로 애굽이라는 더 큰 무대에서 사건이 펼쳐지게 될 것을 우리가 알게 하죠. 이처럼 하나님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가 더 큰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유다는 혈육인 요셉을 죽이지 말고 상인에게 팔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유다의 말처럼 요셉이 혈육이라면 그들의 행동은 가당치 않은 것이었죠.
요셉을 팔자는 논의가 끝나자 그때 마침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갑니다. 형들은 요셉을 은 이십에 팔아 넘겼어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요셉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는 완전히 노예가 돼서 팔려가는 거죠. 절망의 연속이지만 여전히 요셉의 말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과정을 선용하셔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절망의 순간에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진다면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순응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그의 도구로 준비되고 있기 때문이죠. 르우벤은 자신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구덩이에 있던 요셉이 없어진 것을 확인했고 옷을 찢으면서 애통해합니다. 요셉을 살리기 위해서 형제들을 설득하려 애썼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 또 자리에 없었어요. 르우벤은 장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권위와 설득력으로 상황을 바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뜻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요셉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간이 또한 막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건을 선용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반드시 이루는 신실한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또한 우리가 함께 묵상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아이들의 QT 책에 보면 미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또한 주변에 마음속에 미운 그런 마음이 들고 또한 어떤 아이가 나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반응해서 똑같이 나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아이들의 말로 좀 잘 풀어서 설명해야 될 것은 인간적인 직접적인 방법을 쓰는 것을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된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를 더 불쌍히 여겨주고 그리고 그 악한 마음, 미운 마음이 드는 그 아이를 위해서 우리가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꼭 아이들에게 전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방이 막혀있는 그 순간에 하늘을 향한 길은 열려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요셉의 인생 가운데서 어제와 또한 그 전날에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그 인생 가운데 너무나도 사랑받는 아들이었고 야곱의 둘도 없는 그런 아들로 살았지만 어느 한순간에 노예의 길로 걸어가며 그 인생 가운데 고난의 길이 펼쳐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그 모든 것들을 시작하셨고 또한 이루시고 완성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이 숨겨 있음을 우리는 간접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이 프라하 땅에 살면서 우리가 다 요셉같이 야곱같이 살 수는 없지만 우리도 그 하나님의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자 하는 선용하시는 그 과정을 깨닫게 하시고 그 과정 가운데 느껴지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아름답고 선하게 쓰여지는 하나님의 계획에 놀라운 원대한 계획에 사용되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